플러스 방향으로 이렇게 휘는 것을 어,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다가 바람개비를 설치했더니 바람개비가 돌고, 그리고 어떠한 장애물을 설치했더니 뒤쪽에 아까 보셨죠? 이렇게 장애물이 어, 비치는 것을 어, 발견하게 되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플러스 쪽으로 휘었다는 것은 뭐냐면 이 물질이 뭔지는 모르지만 마이너스 차지를 갖고 있다는 얘기고, 바람개비를 돌렸다는 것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질량이 있는 물질이라는, 물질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얘의 어떠한 그림자를 형성을 했다는 것은 아, 얘가 직진을 하고 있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톰슨은 마이너스 차지를 갖고 있으면서 에너지를 갖고 있고 직진하는 어떠한 물질이 있는데 그 물질을 electron, 전자라고 하자라고 어, 규명, 어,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 물질을 전자라고.